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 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물려 계신 종목이나 전반적인 시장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가장 핫한 이슈인 이 루나에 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워낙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전반적인 대부분의 이슈들에 관해서 아실 것 같아서 추가적인 부분에 관해 현재 루나가 반등을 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보자면, 일단 간단하게 1테라와 1달러를 유지시켜주는 이 스테이블 코인, 이 pegging이 깨지면서 지금 현재 루나 그리고 테라가 가격이 급진적으로 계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들은 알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권도형 대표가 불과 어제 그제만 하더라도 지금 가격 방어를 나서기 위해서 다른 큰 대형 투자자들을 모집하고 있고 진행 중에 있다라고 시사를 밝혔지만, 지속적인 큰 하락이 나오면서 투자자를 입수하지 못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루나를 그 대형 투자사에게 50%가 할인된 가격을 제공하고 2년 동안의 lockup 기준을 설정하면서 외부 자금을 끌어들일 계획이었지만, 지속적인 루나의 하락세로 인해서 그 계획마저도 무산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권도형 대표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끝까지 방어를 나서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시사를 보이면서, 첫 번째 조치로는 이 커뮤니티 풀에 있는 약 10억 개에 해당되는 테라를 소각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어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아직 존재하고 있는 약 3억 7,100만에 해당되는 개수를 소각해 내므로써 약 11% 정도 해당되는 소각을 진행하겠다라고 말한 상황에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억 4천만 개 관해 루나 토큰을 확보할 계획이다. 그래서 일단 테라 가격을 나서고 루나의 가격에 관해서도 방어할 계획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으나, 지금은 현재 시점에서는 쉬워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외부 자금을 끌어 들어와서 그로 인해 인위적인 가격 상승을 일으켜서 방어를 해내야지만 지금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겠지만, 현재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도 상폐가 되고 있는 만큼 다른 거래소도 추가적으로 상폐가 이어질지 아니면 눈에 보여진 어떤 가격적인 방어 선으로 인해서 다른 거래소들 상장 폐지도 막아설지는 우리는 지켜봐야지, 이 결과를 봐야지 알 수 있겠습니다. 현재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0.00006달러 부근에 놓여져 있고, 업비트 기준으로는 지금 가장 거의 바닥선인 원화 기준 1.21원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가 됐건 이 바이낸스가 됐건, 바이낸스는 이제 상폐되니까 이 많은 거래 매물대를 소화해내면서 올라가는 것은 정말 어려워 보인다. 기존에 어제 그제 계속적인 이 이례적인 거래 매물대 동반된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은 정말 심각한 수준으로 바이낸스에서 상폐되다 보니까 더 이례적인 가격 매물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아까 말씀드린 이 소각으로 인해서 가격적인 방어가 과연 나설 수 있을 것인가? 저는 매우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외부 자금이 들어와야지만 가격 방어에 나설 수 있는 이 시작될 수 있는 조짐이 보인다. 외부 자금도 몇천억 정도 가지고는 절대적으로 이 가격 방어 나설 수 없습니다. 수조 원에 해당되는 자금을 끌여 들어와야지만 이 루나 가격이 방어돼야지. 현재 루나가 테라 시총을 넘어선 만큼 그 말은 즉슨 테라 가지고 있는 보유자에게 달러로 1대1 비중에 관련된 달러를 내줄 수 있는 자금조차 형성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처럼 현재 이러한 부분은 암호화폐계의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고 불려질 정도로 이례적인 사건이다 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2008년도 당시에 있던 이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폰지 사기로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면 10년 동안 약 10%의 이율을 계속적으로 주면서 여러 투자자들 그리고 기관들에게 신뢰도를 제공하면서 지속적인 자금을 끌어들였고, 실질적인 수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뒤투자자들의 자금을 가지고 수익을 뒤투자자들의 돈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행해냈던 엄청난 대형적인 사기 행각이었다. 이 부분을 현재 루나 사건도 마찬가지가 아니냐라는 우려 시사가 되고 있고, 우리가 루나 혹은 테라에 관해서 투자자가 아니더라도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도 이 알고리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돼서 신뢰도를 잃고 나면 스테이블 코인의 전체적인 영향을 끼치고 이로써는 암호화폐에 비교적 안정적이다라고 느껴졌던 섹터가 무너지면서 전반적인 이 암호화폐에 대한 가치성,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가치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냐, 애초에 허황된 시장이 아니냐라는 관점으로 투자자들의 심리를 압박하면서 이 상태가 전체적인 시장에 입혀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차트적으로 보시더라도 현재 이 매물대를 소화해낼 만한 혹은 이 반등이 주어질 거라고 예측을 하시고 절대 떨어지는 칼날 잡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업비트 기준으로 호가창을 보신다라고 한다면 현재 가장 바닥권 이 0.4원 선 부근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상패 이어질 수 있고, 상패가 되지 않더라도 추가적인 단위를 쪼개내면서 더 큰 하락폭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루나를 지금 관점에서 들어간다라는 건 투자 관점이 아니라 투기 관점이다 라는 걸 꼭 인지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가격적인 방어에 나서기 위해 객관적인 어떠한 지표가 있거나 그 중에서도 외부 자금을 끌어 들어올 수 있는 대형 투자사에서 협약을 맺었다라는 시사, 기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현재 객관적인 지표가 없으니 투자 관점으로 지금 들어가시기엔 매우 부담된 상황이다 라는 걸 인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끝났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구축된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시행착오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면서 스테이블 또는 암호화폐 가치성 자체가 흔들릴 시점이 아니다라고 설명드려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에 관해서 혹은 루나에 관해서 더 깊이감 이씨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